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선술집 난투는 검은바위 탈출작전 2주차인데요. 보상은 울둠의 구원자 한 팩이고 새로 추가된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새로 라팜이 추가되었는데요. 라팜을 골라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궁극의 계략이 들어있네요. 참 좋은 카드죠. 이거는 들고 갈만 하고요. 내 턴마다 강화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초반에 들고 가면 좋죠. 두 개는 교체를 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1코 플레이 좋아요.
우리가 어떻게 산에 충돌한 거지? 이거 뭐야? 대체 어떻게?
자, 강화됐고요.
산이 앞에 있으니 산을 점령하는 거야. 과학이라고.
자, 영능 상대방의 덱에서 카드를 훔쳐옵니다. 오, 좋네요. 진짜 개사기 영능인데요. 바로 쓸게요. 짜잔. 호호! 2코에 이걸 소환해버리죠. 영능이 미쳤습니다. 워낙 좋은 영능이네요. 아, 이거는 엉뚱한 확률을 엉뚱이가 잘못 공격하면 안 되니까 이거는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때려야죠. 무조건 100% 확률로 명치 쳐야 되니까. 그리고 궁극의 계략을 지금 굳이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명치에 딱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영능 또 한 번 써서. 이야, 대박입니다. 상대방 덱에서 훔쳐오면서 바로 소환을 해버리니까 value도 뺐고 개사기인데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영능이. 이런 S급 영능이 또 있을까 싶네요. 자, 이걸 가져가긴 했는데 그냥 지옥의 불길 쓰고 때리면 킬각이죠. 자, 굉장히 빠르게 첫판 클리어. 토그웨글의 주사위를 고르고 고비용 카드를 막 골라볼까요, 그러면? 고비용 카드가 그나마 두 번째 게 고비용이네요. 그냥 두 번째 거 고를게요. value 높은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토그웨글의 주사위 골랐기 때문에. 자, 일단은 전부 교체를 합니다. 처음에 강화되면 좋은 카드를 들고 가는 게 좋죠, 그래도. 오케이, 계략 또 들고 갔어요. 첫 스타트 아주 좋고요, 이거는. 자, 토그웨글의 주사위 때문에 턴종 하면은 스탯이 아주 뒤죽박죽이 됩니다, 이거. 어우, 이거는 차라리 영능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재수 없으면은 이 <laughs> 영능에 아예 죽어버릴 수도 있겠는데요? 장갑도 좋습니다. 근데 지금 쓰지는 않을게요. 이거 썼다가 1코 플레이를 못 해버리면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아, 훔쳤는데 잘 훔쳤죠, 이 정도면? 와우, 대박. 잠깐만요. 이거는 무조건 화염심장을 써야죠. 안 쓸 이유가 없습니다. 써서 영웅의 수 늘려주고요. 그리고 사과나무 내주고 장갑으로 세배옵니다. 이야, 장난 아니네요. 벌써 사기쳤죠? 너무 사기인데요?
지금 너무 사기를 치고 있어서 뭐부터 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다 내야죠. 항상인부터 내겠습니다.
뭔가.
영혼불꽃 나쁘지 않은 카드 좋구요. 그리고 임프두목? 임프두목 내고요. 아, 네, 궁극의 계략을 쓰려고 했는데 손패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이거 교환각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자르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주문석으로 잘라주고, 그리고 그냥 영불 쓰겠습니다. 이거만 안 버리면 되죠. 나이스. 따코 플레이 하면서 필드 잡았어요. 살아있는 폭탄. 이거는 그냥 일단 달릴게요. 다 달려주고, 킬각인 것 같죠? 이거 쓰면?
완료.
오케이. 계략으로 4데미지 킬각. 이거 좀 조심해야겠네요. 이거 잘못했다가 공격의 역병처럼 위험하네요, 이거. 그래도 끝냈으니까 됐죠? 그냥 좋은 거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이 제일 무겁죠? 그냥 무거운 거 고르겠습니다. 어차피 토그웨글의 주사가 있기 때문에. 자, 장갑 1코에 바로 쓰기 좋고요. 이거 두 개는 교체를 하는 게 첫 턴에 가져오면 좋은 카드가 있기 때문에 제게는 강화 카드 있죠? 어케 안 나왔지만 일단 장갑을 1코에 바로 쓸 수 있다는 거 진짜 좋네요. 그리고 장갑이 기본 카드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되게 그냥 들어있어요. 자, 세배오기. 오호, 나이스. 근데 value가 없죠, 이러면. 0코 2장 미쳤어요, 그냥. 뭐 심리장인. 와, 9대기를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영능을 쓰도록 할게요. 워낙 영능이 S급이다 보니. 나이스! 자, 원래 그냥 내면 개손해 카드지만 마나 수정을 주기 때문에 전함이 있지만 이걸로 소환하는 거는 전함 효과 안 받죠. 자, 이득 교환을 해주고 너무 이득이에요 지금. 자, 이것도 내고요. 내고요. 자, 이거는 영능을 쓰겠습니다. 오케이, 벌써 풀 필드. 어우, 라팜이 역대급 사기 영웅인 것 같아요. 제일 좋은데요? 저번에 사제로 하지 말라고 했는데 얘로는 하세요. 라팜으로는 무조건 하세요. 비교가 안 됩니다. 비교가 안 돼요. 일단은 노움 내주고 폭풍 발라주고 달릴게요. 필드가 너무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케이, 다음 턴에 확정 킬각이죠. 와, 게임 진짜 스피디합니다. 바로 킬각 피니쉬.
전 무거운 거 고른다고 했죠? 여운 착취다 산악거인, 산악거인. 어차피 산악거인도 좋긴 한데, 와, 여기도 좋고 어렵습니다. 근데 그냥 산악거인을 고르도록 할게요. 그냥 고코스트로. 일단은 전부 교체해주고요. 후반에 뽑으면 좋은 카드가 많아요, 제 덱에. 와, 장갑 떴어요. 나이스. 이 친구 상대로는 주민이 좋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장갑을 1코에 바로 쓸 수 있는 게 진짜 좋죠. value를 뺏어버리니까. 미쳤습니다, 벌써. 자, 여기선 두목에다가 야생의 징표를 바르는 게 확실히 제일 강한 플레이죠. 이거 랜덤성이 강하기 때문에 좋긴 한데 확실한 플레이로 갈게요. 나이스. 곡성만 안 나오면 오케이. 자, 어차피 뭐 산 거 괜찮고요. 이거는 차라리 집에 나간 주민을 내고 그걸 먹은 것도 가능하겠네요. 아니면 얘를 먹어도 되고요. 인프를. 네, 정리해주고 쳐놓고 잔악무도 천재로 돌개 두 마리 갖고 와주고요. 이것도 좋은 것 같은데 추척수도 나쁘지 않은데요? 추척수까지 내주고 돌개까지 내면은 야, 필드 완벽하게 잘 따라갔죠. 너무 유리한데요? 상대방 value 뺏고 시작해가지고. 이지 이지. 일단은 얘로 이거 잡아주고 이번 턴에 어느 정도는 데미지 나눠 받아야 될 것 같아요. 3데미지까지는 받을 수가 있죠. 네, 3데미지까지는 그래도 받을 수가 있는 거고, 나머지로는 명치 어택 할게요. 한 대 얘 쳐놓고. 이러면 시작되면서 필드가 지워지는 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데미지 잘 나눠 받았습니다. 얘는 지워야겠네요. 자, 지워주고. 어우, 잼지다? 아, 잠깐만, 이거 능력이 영능이 교체되면 안 돼요. 생각해보니까. 차라리 포식이 나와 보입니다. 그리고 영능으로 세벼봅시다. 나이스. 오, 좋아요. 2코에 3코 소환하는 거니까 좋죠, 무조건. 자, 또 데미지 2뎀. 이것도 쳐놓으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계략까지. 이러면 산거 내고. 자, 대악단? 계속 영능을 활용을 해볼게요. 오, 좋아요. 이렇게 때려놓고요. 또 얘가 꾸준 딜 잘 넣어주는데요, 추척수가. 자, 구데기 내주고, 그리고 또 영능. 일단은 공격력으로 할게요. 완벽합니다. 잠깐만요. 이번 턴 달렸으면 킬각이었던 것 같은데 괜찮아요? 다음에 끝내면 되죠. 안정적으로 이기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6혼데 그냥 쉬어버리네요. 오케이, 끝. 스피디 스피디하게 갑시다. 이미 주사위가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 태그웨그 아니면 마법봉이죠. 마법봉을 고르겠습니다. 마법봉이 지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이쪽. 10호 하카르 가져갑니다. 전부 교체 일단. 오, 마법봉. 근데 초반에 못 쓰니까 그게 좀 아쉽네요. 코스트가 줄으면 참 좋을 텐데. 자, 이거 반전은 쓰면 안 돼요. 징울리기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0코가 됐어요. 대박인데요? 잠깐만요. 이거 대박인데. 무조건 써야죠, 마법봉. 다 써놓고 마지막에 징울리기로 터뜨리면 되니까. 근데 구려요? <laughs> 잠깐만요. 봉 카드가 좀 구린 게 문제인데,
이거 뭐야? 살려줘!
이건 차라리 내고 영능으로 훔쳐오는 게 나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손패가 터지기 때문에 쓰기가 참 그러네요. 이게, 이 카드들이. 와, 그냥 턴종, 눈물의 턴종. 이걸 찍을 것 같은데. 장갑 제대로만 터져주면 일단 0코인 카드는 무조건 내주는 게 맞고요, 당연히. 그리고 여기서가 참 고민이에요. 여기서 어떻게 할지가. 구데기 내고 좀 공격력 높긴 한데 여기서 터뜨려도 되고 아니면은 이걸로 소매치기 장갑 봐도 되는데 터뜨릴게요. 이 정도면 터뜨릴 가치가 있어요. 그리고 정리합니다.
다음에 훔쳐도 되는 거니까 일단 손패를 좀 털 필요가 있었어요. 이 장갑을 쓰기 위해서. 손패에 용족이 없네요. 세벼오고 3개. 가뜩이나 해가 없는데 나이스죠 이거. 이거 뺏었네요. 음파숨결 대박. 자, 영능으로 고밸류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자, 이득 교환 해주고 명치 명치. 지금 터뜨릴 필요가 없죠. 음파숨결도 훔쳤고 잘 훔쳤. 와, 너를 뽑았네요 또. 이거는 터뜨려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거 산 거 그냥 내주면 될 것 같아요. 산 거 내주고 영능으로 불러오고, 새끼용은 좀 구리지만 내주고요. 공격, 공격, 그리고 무기 파괴. 다음 턴에 끝난 것 같은데요 웬만해서.
그것도 무기라고.
자, 알려주면은 피니쉬. 굉장히 쉽네요. 이 친구들 원래 가끔 까다로울 때가 있는데. 와, 여기 진짜 고밸류. 고밸류로 가겠습니다. 또 교체합시다. 대개는 첫 턴에 쓰면 좋은 카드가 많단 말이죠. 오케이, 주민. 좋아요. 고밸류들 가져가면 좋아요. 다음에 몇 코로 바뀔지가 참 기대되네요. 근데 2코에 참 정직하고요. 사기 못 쳤어요. 영능 쓰면 되니까 괜찮아요. 현재는 안전하게 좋은 플레이지만 영능으로 어허, 천재 쓸 걸 그랬네요. 이럴 수가. 그래도 0코 1코 됐으니까 좋네요 이건. 친구를 자를 것이냐 중매를 터뜨릴 거냐인데 얘 자르겠죠? 그쵸? AI가 아직은 똑똑하네요. 자, 이거는 이렇게 3개 쓰면 될 것 같아요. 영능부터 써보고. 아, 잠깐만요. 너무 구린데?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터치합시다. 오케이, 이거 2개 사용하는 건 일단 확정.
난 매우 바쁜 몸이야. 꺼져.
아, 이상하네요 이거. 일단 먼저 교환을 하고 플레이를 합시다. 두 개 버프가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득 교환해주고 영능. 오, 이번에는 4코 4댐 너무 구리죠?
원하는
아, 이번엔 좀 사기를 못 치는데. 사서, 네, 사서 골라오고요. 불개 되고.
파일 나쁘지 않고 좋은 거. 검은 폭탄. 자, 코스트. 이번 판은 망했네요. 얘네들을 빨리 내면은 벌써 터뜨리는 건데 아주 코스트가 개판입니다. 일러스트가 바뀐 물기. 제발 제발. 어우, 이거 훔쳐오는 건 나쁘지 않은데요? 잠깐만요. 사서부터 써주고. 못 내죠 일단. 영능으로 소환해주고요. 또 애매한 카드만 갖고 오네요. 일단은 해당 훔쳐오고. 다 애매한데. 일단은 다음 턴에 산 거 그냥 내면 될 것 같아요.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얘 잡지 않나요? 오케이. 하뎀 컷 하는 게 낫겠죠.
난 매우 바쁜 몸이야.
자, 서순인데. 서순 플레이가 아닌 것처럼 하려면은 다른 식으로 플레이해야 되거든요. 서순 플레이가 아닌 것처럼 하려면 교환 좀 해주면서. 이 플레이가 더 좋은 플레이 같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이번 플레이. 그리고 용의 숨결로 다패 터는 플레이로 합시다. 얘는 진짜 내지 말라는 거네요. 이번에는 그냥 순수 필드 사기로 해서 이겼지. 이 손패 별로예요 이거 이번엔. 근데 힐을 하고 다시 이렇게 데미지를 받으면 어차피 끝나는 거죠. 오케이, 피니시. 너무 좋아요 이번 거. 자, 이쪽이 고value죠? 무조건 고value로. 근데 이거 잘못하면 패 터질 수도 있겠는데 이번 판은. 잠깐만요. 장갑으로 이게 훔쳐오는 게 좋은 걸까요? 아니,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상대방 value 일단 뺏는 거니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친구들 코스트 빨리 줄길 바랄게요. 계략하지. 이거 계략은 솔직히 좀 별로 같은데 그래도 일단은 가져가 봅시다. 잠깐만, 이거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었는데 턴 정하면 코스트가 바뀌니까. 근데 어차피 그대로 0코예요. 안 쓰길 잘했네 이러면. 영웅이네요 이거. 이러면 의미 없는데 차라리 영능으로.
나이스. 좋아요. 네, 한 패 터졌어요 이거. 아, 분명히 코스트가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상한데 좀. 한 거가 터져버렸고 이런 좋은 카드가 터져가지고 일단은 영능으로 상대방 탈진 빨리 오게 만들게요. 자, 였다가 이거를 지금 쓰면은 이 카드 이번엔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계략은 이번 판에선 못 쓸 것 같아요. 그냥 빨리 탈진 걸리는 그런 거라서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추는 그런 클래스를. 자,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갤리그스는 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무역왕 갤리윅스 등장이라고.
근데 손패는 반전으로 바꿀 법합니다. 바꿔볼게요. 이거 바꿔볼게요 좀. 현재 계략 또 나왔네요 이거. 원하지 않았는데 분명히 바꾼 것 같은데 바꾼 듯한 느낌이 안 나네요. 이게 뭐죠? 나이스. 이러면 명치 달리면 돼요. 내 필드가 무조건 더 세기 때문에 상대방이 먼저 교환을 해줘야죠. 이런 명착 나이스. 하, 마법공이 터진 건 좀 그런데. 근데 이거 내기 좀 <clears throat> 주민 내고 하면 되죠. 군주 냅시다. 생각보다 군주가 아주 좋은데요? 영능으로 또 훔쳐오고요. 이건 좀 별론데. 현재를 내는 게 맞냐 아니냐인데 애매합니다. 이거 내지 말게요 그냥 차라리. 명치 때려주고 얘는 교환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러면은 다음 턴 웬만하면 킬각 나오거든요? 오케이, 고value 좋아요. 그리고 12딜에 이거 끝난 것 같은데요, 그죠? 오케이. 오, 웬만하면 탈진 가서 끝나는데 얘는 금방 죽였네요. 자, 라스트 라그. 라그도 죽여봅시다. 자, 무조건 듬직한 부하죠. 너무 사기 카드라. 고value, 고value. 와, 슈퍼 고value 카드 덱인데요, 지금? 아, 구립니다, 구립니다. 이거 아니에요. 아, 1코로 훔쳐오는 거 나오면 진짜 베스트. 제발! 오케이. 반전은 없었고요.
놀랍게도 1턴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제발. 오, 나이스. 미쳤죠 이거. 와. 아, 이거죠. 사기 이렇게 치는 거죠. 이거는 무조건 내야 합니다. 안 내면 바보예요. 따, 시, 뚜시. 자, 2코에 해장을 내는 기염을 토하고요. 제발. 나이스. 또 바뀌었어요. 벌써 사기쳤는데요, 그죠? 이거는 화산물약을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솔직히. 화산물약을 그만하지 말고, 예. 화산물약을 쓰고, 그 다음에 균열로 이제 하수인을 갖고 와주고, 대학당. 제발. 좋은 거. <gasps> 나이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정리당하긴 하는데 그래도 좋아요. 하자. 아, 이걸로 잘리겠네요. 잉? 얘를 왜 자르지? 고장났는데요, AI가? 아, 잠깐만요. 부하 내서 그냥 3장 내는 게 좋아 보이는데, 그죠? 부하 내고, 고블린 내고, 망신도 내고, 환상. 자, 안토니 가져올게요. 그 다음에 의술사로 제 명치 회복하지 말고, 차라리 얘 회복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두 개 다 달려주면은 거의 끝났죠? 아, 너무 쉬운데? 아, 라그 이렇게 쉬웠나요? 아, 라그가 약하네. 아니, 이거 너무 쉽게 끝났어요. 빠이. <laughs> 훔쳐와가지고. 영능이 2코가 말이 안 되네요, 사실. 아, 27분. 30분 안에 깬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네요. 자, 이번에 깨니까 라팜의 계락도 주고요. 저는 북미 서버에서 빨리 플레이한 거기 때문에 저번에 받아야 되는 보상도 받았네요.